네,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 왜 오랜만이지? 아, 아닌데.
저 어제도 뵀는데요.
네, 그래.
단합대회 후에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단합대회 후에.
네, 단합대회 후에.
그러니까 우리 단합대회 후에 다 몸살 나해주고.
너무 오랜만에 운동을 한 것 같습니다.
아니, 저기 누구세요?
부장님, 저번에 단합대회 때 같이 한 정사원입니다.
근데 얼굴이 왜 그래?
그 이후로 안 씻은 것 같아.
아니 뭐
되게 가난해 보이네.
자느라 안 씻었습니다.
뭘
<laughs>
아, 그랬어?
아니 회사 올 땐 좀 씻어.
머리도 잘 넘어가고 뭐 이렇게.
아, 참 요즘 신입들이 참 저렇다니까.
하여튼 뭐 그 신입하니까 뭐 우리 축하할 일이 있는데 오늘 신입사원 들어왔습니다.
막내 탈출!
네, 우리 하여튼 우리 사원 아주 멋지게 자기소개 좀 해보세요. 네.
네, 이번에 새로 들어온 황신임입니다. 황지혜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황사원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네, 황사원. 네, 우리 황사원, 벌써 우리 정사원 이렇게 또 후임이 생겼네요.
네, 막내 탈출했습니다.
원래 이렇지 않아요?
근데 얼굴 왜 그래?
<laughs> 원래 이렇지 않아요?
이상하네요?
네. 그래요. 하여튼 뭐 보기가 좀 그러네. 이해봐, 이.
노래.
<laughs>
이빨은 닦았는데 이렇게 이빨 썩으면 안 돼가지고.
그래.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자, 괜찮아요. 우리들 상사 이렇게 한글로만 이게 우리들 상사 이렇게 나가는데 우리 CI 좀 만들어 볼까 해요.
오, CI.
네, 우리 회장님께서 요즘에 그림에 관심을 두셔가지고
야.
사생대회 나가신다고.
야.
뭐 조만간 또 사생대회 우리 회사 내에서 할 것 같기도 하고.
야.
여튼 붓으로 그림을 요즘 그렇게 많이 그리셔. 그래서 우리가 같이 CI를 멋지게 만들어서 우리 부서께 딱 발탁 돼야 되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 진짜 맨날 적자 내는데 위로 또 한번 올라가 봐야지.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펜으로 우리 색깔부터 봐야 되겠어. 이거 뭐야? 이거 색깔이 다 없어? 어디 갔어?
이게 그 우리들 상사에서 쓰는 그 딱 그 시그니처 컬러래요.
시그니처 컬러.
누가 그래? 왜 그렇게 거짓말을 그렇게 다 밥 먹듯이 해요, 말을? 어? <laughs> 그래요. 빨리 얘기하니까 좋네. 자, 오늘 하여튼 나는 여기 색깔 있는데 우리 돌아가면서 한 가지 색깔을 좀 고르도록 해봅시다. 해.
저는 빨강.
왜?
강렬한 색깔이 예쁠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저는 파란색.
달라요.
그럴 줄 알았어요. 나가.
부장님이
회장님은 파란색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빨간색 매니아신 거 모르셨구나.
파란색을 제일 싫어하신다고.
어쩔 수 없으니까 뭐.
네.
예, 자, 다음.
파란불도 비켜가십니다.
저는 핑크 하겠습니다.
핑크.
아,
예.
남자는 핑크입니다.
자, 우리 황사원.
저는 그러면은 연두로 하겠습니다.
이상한데?
영두. 오케이, 연두.
왠지 느낌이 좋아요. 1등 할 것 같아요.
그래요. 자, 한 개씩 예, 갈색.
저는 당연히 갈색이죠. 네.
예. 받으세요. 하여튼 뭐 최대한 받지 못하니까.
아, 부장님, 이렇게, 아, 네.
예. 그러면은 우리 뭐 저는 이거 샤프로 하지요. 예. 열심히 한번 그려봅시다. 누구부터 발표할까요? 우리 돌아가면서 이렇게 쭉 발표할까? 예, 우리 대사원.
어, 네, 제가 그린 그림은 이제 우리들 상사. 그래서 우산, 리본, 들판. 우리들.
진짜 너무 일차원적이다.
그래서 아예 의미가 있죠. 우리 우산처럼 든든하고, 리본처럼 아름답고, 들판처럼 뛰노는 아름다운 회사다.
우리들 리본, 들판, 우산 리본 들판, 뭐 나쁘지 않았어요. 예, 하여튼 뭐 늘 일하는 게 참 이렇게 들판처럼 뛰는 듯이 이렇게 일하자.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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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렇게 전 세계 우리다.
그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들판처럼.
예. 자, 우리 다음.
저는 타겟을 일단 정했습니다.
중요하죠.
그래서 중국어 쓰는, 우리 한자를 쓰는 이 중어권 사람들과 그리고 또 이제 영어를 쓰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제가 한번 잡아봤습니다.
중국어 쓰는 한자, 예. 그래요. 예.
<laughs> 뭐야, 이제. 뭡니까?
우리들
그게 뭐예요?
상사 트레이드.
무슨, 그 뭐예요? 그 뜻이?
소우 아니에요?
예, 소를 모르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소, 마을, 들. 일단 중어권 사람들을 우리가 좀 잡자. 또 저희 회사가 또 요즘 소고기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닌데? 어디 가서.
판매 안 한다고요?
예.
제가 알기로 하는데.
우리 큐티치 판매하는데?
큐티책이 소고기처럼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 어쨌든 네.
뭐 다 해봤어요? 예, 예.
저희는 뭐 주 고객층이 약간 어린 아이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캐릭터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글로벌로 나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지구에서 여기 1등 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했습니다.
어,
이야.
확실히 타겟층이 다르네요.
타겟층 다르죠.
아, 우리들 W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여전히 나왔네. 예.
이거 지워도 됩니다.
지워도 돼요?
캐릭터만 나와도 됩니다.
아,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캐릭터에도 W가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하여튼 우리 신입사원은 뭘 해도 다 획기적이잖아요. 그쵸?
MZ 세대.
네.
가장 핫한 세대.
MZ 세대.
MZ 세대.
오케이, 오케이.
저 또 MZ 세대의 또 그런 특징들을 또 받아서 요즘은 또 사이버 모델, 가상인간, 4차 산업혁명 그런 거에 또 걸맞게 또 캐릭터를 또 만들어 보았는데요.
기대해 봅니다.
아담.
그래서 이름은 WQ고요. 그래서 우리들 QT 해가지고 가상인간 이렇게 만들어봤고 특징이 있어요. 특징은 지혜로운 말을 하면서 이제 큐티집을 손에 들고 다닌다. 이런 특징으로 한번 컨셉을 잡아봤어요.
그랬구나.
본인 초상화 느낌인데요?
그러게요. 저도 지금 딱 드는 생각이 지혜사원을 자기를 투영한 것 같은 약간.
네, 너무 닮았어요. 네. 네.
그래요. 하여튼 뭐 AI 사업을 우리가 또 이렇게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서 그렇게 잡은 거예요? 나쁘지 않네요. 이름이 QW.
WQ.
아, WQ. WQ. 오케이, WQ. 하하하하. 예. 아, 다음은 이제 MZ 세대에서 WQ 세대로 간다. 아, 그런 뜻이구나. 좋아요, 좋아요. 아, 좋네요, 좋네요. 예.
<clears throat> 네. 우리들 상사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정사원 미안한데 이빨만 좀 닦고 오면 안 될까?
네. 세계로 이제 뻗어가는 우리들 상사. 네, 그래서 세계로 날아가는 그거를 이제
꼭 이거 보니까 조던 느낌이 나는데요?
네, 또 조던 느낌이 날 수도 있지만 네, 사실 조던 맞고요. <laughs> 이제 조던이 코트 위에서 자유투 라인에서 탁 날아올라가지고 골!
되게
이렇게 우리들 상사가 무역에서 최고가 되는 거를 표현해봤습니다.
뭐 그게 되겠어? 아, 뭐
카피인데요, 카피.
예, 카피.
상승 의지.
어? 아, 이거는 아니, 이거는 뭐 보나마나 뭐 이렇게 뭐 시비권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저작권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들 상사 이렇게.
아유, 그게 뭐 자유여신상 따라하는 거예요, 뭐예요?
부장님 저걸 냈다가는 우리 얼굴에 먹칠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먹칠한 것처럼.
그러니까 맨 뒤에다 대자고 있다가.
예.
그거보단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창의 아유.
그래, 하여튼 막 그래, 얼마큼 별로였냐면 그런 거죠. 뭐, 아유, 하여튼 뭐
네, 이게 훨씬 나아요. 네.
아, 예, 좋지 않습니다.
정사원 노력 좀 하세요, 노력 좀. 아유, 또 씻고 그러시고.
그래서 제가 정사원을 뛰어넘을 회심의 CI를 제가 만들어봤습니다.
예. 오케이, 기대합니다.
사이버 이거.
자, 보이시죠?
야!
아, 저희가 세계로 나가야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모습이고요.
뭐지?
자, 우리들을 보이는 마크, 우리들 심벌. 아, <laughs> 우리들 심벌이고요.
막대 사탕이에요?
요즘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업이 어디죠? S 하면 떠오르는 기업.
샘송.
그렇죠. 우리가 또 그거를 뛰어넘겠다 하는 상사의 S. 샘성을 뛰어넘겠다. 우리가 예. 세계로 가겠다. 가자.
신인턴이 만약에 진짜 우리나라의 그 큰 기업 삼성과 우리 상사와 제휴를 맺게 한다면 그걸로 말로 그거야말로 진짜 대박 나는 거죠.
제가 트레이드를 성사시키겠습니다.
네. 그래요. 아무튼 뭐 우리 인턴, 우리 신인턴은 세계로 뻗어서 삼성으로 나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예, 우리들 상사에서 넘어가서 예, 하여튼 박수 박수. 하여튼 뭐 다들 잘했지만 여전히 이렇게 제가 가르쳐야 될 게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림 보니까. 예? 아, 이거 아. 자, 우리의 사원이 뭡니까?
2% 부족은 100% 부족이다.
2% 부족은 100% 부족이다.
우리가 늘 외치던 거. 이제는 더 이상 2022년 넘어 이제 23년에는 2% 부족도 부족할. 그래서
설마.
자, 1% 부족도 이제 용납하지 않는 우리 사회가, 우리 회사가 되길 원하는 마음에서 얘 이름 이제 1%예요. 1%. 1% 부족은 100% 부족이다. 어? 2%도 부족해요.
그 안경을 왜 썼죠?
이 식을 이렇게 딱 뭐가 안경하면 또 이렇게
부장님이 보이시네.
아, 부장님.
1등! 오, 1등 또. 우리 부장님 또 1등.
예.
1등의 선두에 서시는 부장님.
꼭 그러려고 그런 거 아닌데 여러분 생각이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 아! 박대리 박수 안 쳐, 왜?
근데 아니 저희 부서가 꼴등이니까 맨날.
그러니까 뒤에서 1등이잖아.
<laughs>
어? 뒤에서 1등이잖아. 어?
몰랐네요. 참 기발하십니다.
그래요.
아, 많은 의미가 담겨있는 역입니다.
하여튼
네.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갖다 주고 우리 예, 올게요. 기다려보세요.
네.
Tomorrow.